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은 호세아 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저희는 새번역 버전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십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함께 말씀을 묵상합니다. 이스라엘아, 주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오너라. 내가 지은 죄가 너를 거, 걸어 거꾸러뜨렸지만 너희는 말씀을 받들고 주님께로 돌아와서 이렇게 아뢰어라. 우리가 지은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자비롭게 받아 주십시오. 수송아지를 드리신, 드리는 대신에 우리가 입술을 열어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다시는 아시리아에게 우리를 살려달라고 호소하지 않겠습니다. 군마를 의지하지도 않겠습니다. 다시는 우리 손으로 만들어 놓은 우상을 우리의 신이라고 고백하지도 않겠습니다. 고아를 가엾게 여기시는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내가 그들의 반역하는 병을 고쳐주고 기꺼이 그들을 사랑하겠다. 그들에게 품었던 나의 분노가 이제는 다 풀렸다. 내가 이스라엘 위에 이슬처럼 내릴 것이니 이스라엘이 나리꽃처럼 피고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뿌리를 내릴 것이다. 그 나무에서 가지들이 새로 뻗고 올리브 나무처럼 아름다워지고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향기롭게 될 것이다. 그들이 다시 내 그늘 밑에 살면서 농사를 지어서 곡식을 거둘 것이다. 포도나무처럼 꽃이 피고 레바논의 포도주처럼 유명해질 것이다. 에브라임이 고백할 것이다. 나는 이제 우상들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나는 그에게 응답할 것이다. 내가 너를 지켜주마. 나는 무성한 잣나무와 같으니 너는 필요한 생명의 열매를 나에게서 언제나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여기에 쓴 것을 깨달아라. 총명한 사람은 이것을 마음에 새겨라. 주님의 길은 올바르다. 의로운 백성은 그 길을 따라 살아가지만 죄인은 비틀거리며 넘어질 것이다. 아멘. 돌아오면 고치리라, 고치시리라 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묵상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호세아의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단락의 이십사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첫 번째 일 절부터 우리에게 간략하게 말씀하시죠. 이스라엘아, 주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오너라.
돌아오면 내가 고쳐주겠다. 사 절의 말씀 보면 내가 그들의 반역하는 병을 고쳐주고 기꺼이 그들을 사랑하겠다. 아멘. 호세아는 백성에게 돌아오라 말하고 돌아오되 제대로 된 회개를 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들은 어떤 제물을 바치거나 어떤 형식을 갖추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비와 긍휼을 구하는 진솔한 회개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로 나아갈 때 그 감사 앞에 무엇이 붙냐면 바로 회개입니다. 우리의 잘못된 생각들, 또 우리의 잘못된 방향들, 그리고 우리의 잘못된 이 죄성, 허물들을 하나님 앞에 고백할 때에 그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다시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주시는 은혜가 있게 되시, 있게 되고 또 그 은혜를 우리가 느끼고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음에 우리가 감사가 넘치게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진심으로 돌이키고 회개하면은 주님의 분노는 눈처럼 녹아낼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반역하는 병을 고쳐주겠다고. 여러분, 우리는 사람의 성격은 변하지 않고 바뀌기가 참 어렵지만 우리가 바뀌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죄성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 그 죄를 용서받는 하나님의 그 섭리를 우리가 깨달았다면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어야 되며 그 회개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죄성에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로 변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만이 가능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도 안 되고요. 우리의 의지도, 의지로도 안 됩니다. 그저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 아래 우리가 가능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에브라임의 우상과 또 에브라임의 죄악들을 하나님께서 끊어버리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끊고 난 뒤에 비워있던 것들을 하나님께서 풍성한 열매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죠. 호세아는 의인은 주님의 올바른 길을 따라 살고 죄인은 비틀거리다가 넘어진다고 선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올바른 길, 곧 정의를 심고 사랑을 거두는 의인의 길에 우리가 참된 만족과 기쁨과 감사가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탕자처럼 방황하고 비틀거리고 있다면 빨리 주님께로 올바른 길로 속히 돌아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돌아와야 되는 것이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방향, 우리의 목표, 우리의 시선. 주님의 시선은 여러분 우리의 아픔과 또 부족함과 연약함을 너무나도 잘 아시고 그 부분을 자꾸 쳐다봐 주십니다. 바라봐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늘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건 이제 우리가 주님께로 향한 그 시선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단 한 번도 바라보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늘 바라보시고 늘 우리를 격려해 주십니다. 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라는 것이 있다면 먼저 회개와 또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는 것을 먼저 우리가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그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이라면 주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를 통하여 우리의 삶이 회복되고 문제들이 해결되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하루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호세아의 마지막 호소가 여러분들의 향, 여러분들에게 들리기, 여러분들에게 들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 하나님께서 원하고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깨닫고 또한 우리가 원하는 것, 바라는 것, 하나님의 뜻 아래 우리가 모든 것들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으로 말씀 묵상 마치겠습니다.